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 거기 뭐지? 41쪽이죠?
네.
요거를 좀 일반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화. 물론 이제 콕이 두 개만 연결됐지만 실제는 여러 개 연결시킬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원리는 똑같다. 얘 여기 기체를 P1이라 하자. 아, 압력을 여기는 P2로 하자. 얘들아, 이게 다 같은 기체면 앞에서 썼던 그냥 이상기체 방정식을 쓰면 되는 거고, 만약에 다른 기체라면 이제 혼합기체 상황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부분 압력의 의미가 추가되는 거야. 차이점 알겠니?
네.
섞였을 때 따지는 거니까 이때 부피를 여기를 V1, 얘는 부피를 V2로 하면 다르게 가보자고. 아예 일반화를 해보자. 그 다음 온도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그냥 온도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온도를 그렇게 많이 변화시키진 않아.
네.
너무 까다로워져서 그때 온도 변화시키면 딱 온도 하나만 변화시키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나중에 온도에 대한 얘기는 대학 가서 더 자세히 하시고, 특히 이제 온도 변화시켜버리면 이제 아까는 화학이 아니라 물리스러워져 그래요. 화학에서는 보통 실험할 때 딱 어떤 온도 조건을 잡아주면 그대로 유지하게 보통 하거든, 반응을. 뭐 하나 빠진 거 없나? 빠진 거 없나? 이때 들어있는 기체의 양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N 1,
N1이 되겠죠. 여기는 N2가 되겠죠.
N 2,
자, 서로 다른 종류라고 생각해보세요.
네.
어차피 같은 종류는 너무 쉬운 얘기니까. 자, 그럴 때 얘를 콕을 여는 순간 달라지는 게 있지.
네.
먼저 각각의 압력이 이제 합쳐지니까 얘를 뭐 무슨 압력을 불러야 되지 우리가? 전체 압력 뭐라고 부를까?
P,
PT. 어제 미로 속에 빠졌던 이유 내가 선생님 한번 생각해보면 찾았어. 왜냐면 전과 후가 구분이 안 됐어. 뒤섞여 버렸더라고. 그래서 이건 철저하게 좀 원인이니까 뭐 다 전이야. 콕을 열기 전. 그 다음 콕을 열면 이제 섞일 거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 PT가 될 거야. 자, 질문. P1 더하기 P2는 PT가 되죠?
네.
네,
신진아.
아.
신진아.
네.
부피 때문에 또 다른 것 때문에 알 수 없는 거죠. 그 다음 그때 이걸 다 합친 부피는요? V, T라고 하면 되죠. 자, 이거는 뭐라고 쓰면 돼, 이거는? 이거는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동안 이제 배운 지식을 찾아내는 거지. 그 다음 얘의 양은 어떻게 되지? NT가 되지. 그럼 어떻게 돼, 얘는?
N
N1 더하기 N2. 이걸 AB라고 놔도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일정이에요.
T가 되죠. 그러면 자, 우리가 알리는 뭐냐? 이 콕을 열었을 때 뭘 알고 싶다? 뭘 알고 싶다? 전체 압력을 구하고 싶다 이거야. 오케이. 구하면 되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P, 이상기체 방정식 쓰면 PT, V는 N, R, T가 되지. 그러면 그걸 변형하면 어떻게 되지? V, T분의 그 다음에
T, N, T,
N 1 R
N, T, 아 미안하다.
어차피 같은 얘기인데 편하게 처음부터 편하게 가자 그냥.
네.
어떻게 V, T는 N, T, R, T.
R
근데 여러분이 이걸 알고 있잖아요. 이거.
먼저 N1
NT가 결국에 뭐지? N1 더하기 N2 그 다음에 RT가 되죠.
R 네.
그러면 N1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할 텐데 N1을 정리하려면 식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 여기에 관계식이 존재할 거 아니야.
맞죠? 네.
그럼 여기서 어떤 관계식이 성립해? 불러보세요.
P1
P1, V1은
P1, V1은
N1
N1,
N1
R
RT.
RT
종이 보여? 그럼 여기는 뭐 어떻게 되지?
P2 V2 N2
P2, V2는 N2, RT.
2 RT
나중에 이제 PV는 RT가 계속 수식기가 나오면 머릿속이 돌아버려. 원래 그래. 그러면서 내가 알고자 하는 건 뭐야? N1이다. 그럼 N1이면 여기서 정리해서 어떻게 되지? N1이면
R T
RT분의
그렇지. 가로하고 RT분의
P1
P1 V1
P1, V1이 되겠고요. 더하기 RT분의 P2, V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괄호 닫고
RT분의 P2 V2
R
RT
여기 RT가 있죠. 자, 이거 계산하는 약분이 중요한 게 아니야. 항상 포인트를 잡아야 돼. 이 식을 끌어가는 과정인 거지 약분이 중요한 게 아니야.
네.
네.
여기서 당연히 약분이 하면 되죠.
네.
그랬더니 식이 어떻게 나옵니까?
P1 P2
P1, V1, P2, V2가 된다. 자, 압력과 부피의 곱을 여기 처음에 압력과 부피의 곱, 그 다음에 여기 압력과 부피의 곱, 이거를 열면 전체 압력과 전체 부피의 곱이다. 이걸 저번 시간에 정리해준 게 뭐였어? 시그마 PI, VI는
E I V I B T V
PT VT
PT, VT였는데, 자, 이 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무슨 의미인지를 자꾸 생각하자고 했잖아.
네.
결국에는 PV는 RT에서 얘 곱을 물었다는 얘기는 온도가 일정한 조건이라면 결국 뭐에 비례할 수밖에 없어?
양
양에 비례할 수밖에 없는 개념이니까 결국에는 이 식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야? 각각의 양을 더하면 전체 양이다.
양이
이 얘기에서 다 온 거라고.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여기서 여러분이 문제 아까 봐봐. 문제 2번 Q2번 풀었었나 어제? 안 풀었나?
흘러고
이럴 때 보자마자 압력 부피를 여러분 곱해야 되는 게 맞아. 곱하고 나서 뭐 이게 뭐지 하지 말고 이게 뭐야? 기체의 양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2기압하고 1, 예를 들어주면 2기압 기체가 1리터만큼 들어있을 때 곱하면 어떻게 나오지? 2 ATM 리터인데 이게 2몰이냐 아니냐 질문이야.
AT
2몰이 아니야.
이모는 아니에요.
2몰은 아니라고. 왜냐? RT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네.
우연히 RT가 계산돼서 2몰 나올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
네.
그럴 때면 우리가 뭐라고 적어도 돼?
E
2N이라고 잡아도 된다고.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해봐.
여러분이 선생님 담았으면 이게 이런 풀이 인정해준다고. 무조건 복잡하게 쓰는 거 맞는 건 아니야. 근데 여러분한테 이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직관적인 걸 요소를 계속 써도 돼. 어떻게 불러봐. PV는 NRT에서 이 조건은 무슨 뭐가 일정한 조건인지 이 안에만 보면 온도가 일정하니까 R은 일정하다는 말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온도가
애초에.
그렇죠.
그냥 상수니까. 지우지 마세요.
네.
혼자 풀 때 지우는 거고 수업시간 다 가서 풀면 안 되지. 그러니까 T가 일정이지.
네.
따라서 어떤 관계 성립해? PV의 곱이 N에 그래서 비례하는 겁니다.
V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화학 문제도 활용하시면 이게 곱이 그냥 2N이라고 받아들여주면 그러면 그 옆에 그림은 어떻게 되는 거지? 1기압에 2리터니까 얘도
예.
2N
2N이 되는 거죠. 그럼 질문, 전체의 양은 얼마가 되겠어요?
4N
4N이 되겠지.
네.
그 다음 각각의 양을 아니까 몰 분율을 계산할 수 있네?
네.
N 2분의 1.
얼마씩 나오지? 딱딱 2분의 1씩 나오네. 그럼 따라서 우리가 전체 압력을 구하면 쪼개주면 끝나는 거지.
먼저
그런 방식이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한 기체를 그냥 놓고 왼쪽에 요거 기억나? 요거 그림 여기서 콕을 열었을 때 여기를 뭐라고 생각해? 그냥 진공이라고 생각하고 콕을 열면 그냥 부피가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요. 네. 늘어나요.
V1에서 VT, 그러니까 V1 플러스 V2로 늘어난 거지?
VT. 네.
그러니까 얘가 압력이 어떻게 돼? 다운 되겠지?
줄어들어요. 네.
그게 바로 얘가 바로 나중에 가지는 부분 압력과 같다 이거지.
누구나.
갈래길이 두 갈래야. 그 두 갈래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한쪽에도 편한 쪽 찾아서 풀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두 개 다 이해해버리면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거고. 선생님 입장에서 그렇게 고난도까지 문제 요구하고 싶지 않아. 여러분하고 화투하면서 알겠니?
네.
네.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2번 풀었나? 그럼 어떻게 될까요? 꼭지를 열면 전체 압력 어떻게 됩니까? 식을 쓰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식을 쓰면. 뭐 여러분 편하셔서 난 이걸 쓰고 싶어. 사람마다 좋아하는 방식이 있으니까.
DV.
PTVT. 이거 그냥 쓰면 안 됩니다.
네.
어떻게?
온도 일정
이 조건이 이게 가야 돼요. 이 조건이.
온도가 일정할
네. 이게 먼저 붙여주고 조건을 가져와주고. 그러면 왼쪽 거부터 QE 가는 거야. QE. 불러보자. 어떻게 가? 2기압에 1리터.
1리터.
1리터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1기압에
1기압에
1리터.
2리터.
2리터. 자, 이렇게 썼을 때 이게 같은 기체일까? 다른 기체일까? 지금 문제에서는 다른 기체지.
다르게
근데 오른쪽 네온을 그냥 내가 뭐로 바꿔? 헬륨으로 바꿨어. 콕을 열었어. 답이 어때?
같아요?
섞었을 때 혼합기체 전체 압력이랑 오른쪽을 네온이 아니라 헬륨으로 넣었다고 똑같이 넣고 열었을 때 그냥 헬륨이 나중에 압력이랑 어땠다?
같아요.
같다고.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인 거야. 단지 기체가 섞였기 때문에 걔네들을 나눠야 된다라는 의미만 추가된 거라고. 그게 바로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거랑 차이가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압력을 우리가 모르지. 그럴 때 현재는 모르잖아.
네.
어떻게? PT가 되고, 그다음 부피는요?
예.
턱 밑에 이거 써도 됩니까?
네.
그래서 선생님이 어저께 농도 설명했잖아, 이거. 화원에서 MI, VI는 MTVT인데 여기 있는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하지. 어차피 용질의 양은 맞는데 바로 뭐야? 여기가 문제가 하나 걸리죠. 부피를 다 더했을 때 정말 전체 부피가 나올 거냐 이거. 얘는 용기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가능한데 기체는 용액 같은 경우는 밀도가 다 다르거든. 섞다 보면 또 용액들은 원래 부피가 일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항상 문제에서 기억나지? 혼합 전 각 용액의 부피 합은 혼합 후 용액의 부피와 같다.
비와 같다.
그 단서를 내가 만들었어.
오, 오,
몰랐지? 그럼 여기서 내가 사기치냐?
멋있다.
아니 어쩔 수가 없어. 문제가 나가려면 그 전제 조건이 없으면 문제가 오류야. 뉴스 나와야 돼.
우와, 그러네요.
그래. 미안해. 그것 때문에 두 줄인가 늘어날 거야. 알겠지? 문제 길어져 보이잖아.
오, 오,
너 아무 반응이 없어. 그렇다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거 얼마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산수 문제 된 거잖아.
네.
이거 합치면 4인가요?
네.
네. 여기서 여러분이 실제 문제 만약에 뭐 수능 형태의 화학원도 똑같아. 그때 풀 때 이 단위 쓰고 있는 걸 나도 원하지 않는다고.
맞죠?
30분짜리 객관식 시험에서 타임 어택 있는 과목에서 그런 짓 하라는 얘기는 아니라고. 평소에 이렇게 하다가 딱 실전 가면 단위는 날려도 된다 이거지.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지. 근데 평소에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고. 여러분이 평소에 막 이렇게 빠르게 푸는 훈련을 한다고 해서 속도가 빨라지는 게 아니라 개념이 탄탄해야 실전 가서 요거를 필요 없는 걸 싹싹 칠 수 있다는 거지. 이 방법이 중요하다고, 방법. 그러니까 그동안 야매로 했으면 이제 고3 남은 시간은 정석대로 가라. 뉴스, 그러니까 카페 글을 보면은 좀 비관적인 글이 많아요. 해서 되냐 뭐 이런 글 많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고민할 시간에 해. 거기서 벌써 시간 낭비, 그 다음에 본인의 의욕과 에너지까지 잃어버려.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되는 거야. 뭐 일을 하기 전에 아 이거 해도 당연히 안 되지. 그렇게 하면서 무슨 일을 해. 안 되는 한이 있어도 나는 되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공연 나가는 그 음악가들이 아씨 나가봤자 나 삑사리 날 거고 음도 틀릴 거고 발음도 틀릴 건데 이러면 나가겠냐?
에이,
아, 나가서만큼은 인생의 가장 인생 공연을 만들고 오겠다 이렇게 각오라도 하겠지.
맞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생을 길게 본다고 하면 짧게 보면 여러분 내신 같은 이제 짧은 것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우리가 결과에 집착이 많이 되지. 그렇지만 좀 더 길게 볼 때는 어디에다 더 중점을 둬야 돼? 결과보다?
과정에. 왜냐하면 과정이라는 시간이 훨씬 길기 때문에. 과정이 더 행복해야 되고 과정이 더 제대로 돼야 결과도 따라가는 거다. 그리고 만약에 어떤 유행이 있어서 대충 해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게 있다고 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그 길을 추천하고 싶진 않아. 왜냐면 그게 한번 버릇이 되면 내성이 생긴다고 그러지. 인생을 그렇게 살게 돼. 매사를. 대충대충 하면서. 그러면 좀 잘 나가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돼? 한계에 딱 닫히게 되지. 그러니까 결국엔 이 앞에 있는 문제 하나 풀더라도 똑같은 것 같아. 막혔다고 했을 때 좌절할 이유가 없어. 원래 막히는 게 정상이야. 가르치는 나조차도 풀다가 막히는데 뭘. 근데 그 막혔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가 포인트거든? 그때 답을 먼저 찾아볼 것인가? 아니 뭐야? 내가 풀이한 과정을 잘 보면서 어디가 문제지 이걸 찾는 거야. 이 방식의 차이가 나중에 실력의 차이를 불러온다는 거지. 시간은 충분하고요. 엄밀히 말해서 수학 같은 경우도 개념의 양은 많지는 않아요. 알다시피 여러분.
맞죠?
개념을 몰라서 공식을 몰라서 못 풀진 않아.
아, 예.
그럼 그걸 어떻게 써먹냐?
네.
그 고민을 남은 시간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고3 시간 그렇게 난 짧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예, 제대로 못 보내서 짧게 느껴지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문제 풀어봐야죠. 밑에 4번 한번 풀어볼까요? 4번.
4번.
여러분들 선물 하나, 콕 하나 더 두 개 연결해 드렸습니다. 행복하죠?
네.
네. 참 일반 리액션이 좋아. 리액션 좋은 애들이 화학을 잘한다니까.
맞죠?
어제는 유튜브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우리 학교에 박성준이라고 있냐?
성준.
박성준 3학년에 없냐?
아니, 안성준 아니에요.
아, 그러면 우리 학교 애가 아닌가 봐. 제가 모르는 애구나.
안 그래요? 그 뭐라고 욕했어요?
아이, 그런 얘기를 하냐 내가.
네.
아우, 댓글이 참. 어떤 연세 드신 분 같은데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댓글로 너무 고마운 걸 써줘서 구독 눌러줬어. 고등학교 때 이 선생님을, 이런 선생님을 만났으면 뭐 이런 얘기를 거기다 썼더라고요. 어우, 솔직히 좀 부끄럽습니다.
오. 제발 뭐.
그건 아닌데. 그냥 진도 느린 선생님인데. 아니, 대우라 선생님도 똑같아. 진도 느리게 하면 할 수 있어. 내가 진도 욕심을 버린 게 몇 년 안 되거든. 이제는 미치도록 나갈 거다. 어느 순간 나 혼자 달리고 있더라고요.
다음 시간이 목요일인가? 금요일 날은 선생님이 시간표를 바꿔놨습니다.
예.
몇 교시인지 제가 까먹었는데,
금요일 날이요?
아, 생과인가? 몇 분에 끝나죠? 40분 끝납니까?
네.
그러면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풀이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